배우 고 이선균 씨의 비보 이후 그의 아내인 배우 전혜진 씨의 사진이 약 20일 만에 그녀의 소속사를 통해 공개되어 많은 네티즌들의 응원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에 공개된 사진은 처음에는 전혜진 씨의 최근 모습으로 알려졌으나 소속사 호두앤뉴엔터테인먼트 측은 이 사진이 팬들을 위해 공개된 과거 사진임을 밝혔습니다. 소속사는 18일 X 전 트위터를 통해 전 씨가 무심한 표정으로 앉아 운동화를 신고 있는 모습을 담은 사진을 공유했습니다. 사진과 함께 나른한 오후 졸음 퇴치엔 전혜진 이라는 메시지를 덧붙였으며 사진에 대한 추가적인 설명은 제공되지 않았습니다. 네티즌들은 이 사진을 보며 전혜진 씨가 배우 활동으로 복귀할 의미로 해석하며 그녀가 겪은 힘든 시간을 극복하고 다시 활동하기를 바라는 응원의 메시지를 다수 남겼습니다. 이는 고 이선균 씨의 부재 이후 전혜진 씨에 대한 대중의 관심과 지지를 반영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내용을 재구성하여 고 이선균 씨의 부재 이후 전혜진 씨에 대한 대중의 관심과 지지를 강조하면서 그녀에게 보내는 네티즌들의 응원 메시지를 부각시킬 수 있습니다. 최근 공개된 전혜진 씨의 사진에 대해 소속사 호두앤뉴엔터테인먼트 측은 명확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소속사 관계자는 언론 인터뷰에서 해당 사진이 전혜진 씨의 최근 근황이 아닌 과거 프로필 촬영 때 찍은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는 소속사가 팬들을 위해 공유한 것으로 전 씨의 현재 상황과는 직접적인 연관이 없음을 강조했습니다. 한편 배우 고 이선균 씨는 마약 투약 혐의로 경찰 수사를 받던 중 지난달 27일 서울 종로구 와룡공원 인근에서 숨진 채 발견되었습니다. 이에 대해 봉준호 감독, 가수 윤종신, 배우 김희성 등 많은 문화예술계 인사들이 지난 12일 문화예술연대회 명의로 이선균 씨를 추모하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이선균 씨의 사망 소식은 많은 이들에게 충격을 주었으며 그의 부재 이후 전혜진 씨에게 보내지는 응원의 메시지는 그녀와 그녀의 가족이 겪고 있는 어려운 시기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내용을 재구성하여 전혜진 씨의 사진과 관련된 소속사의 입장과 고 이선균 씨의 사망 소식 그리고 문화예술계의 추모 메시지를 포함함으로써 사건의 전체적인 맥락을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